네, 안녕하세요. 저는 북버지니아 부동산협회 교육 강사로 있는 최태은입니다. Realtor란 직업을 한국에서는 전혀 들어보지 못한 <laughs> 직업이었는데요. 바이어와 seller 또는 tenant, landlord를 대변해서 그들의 이익을 대변해서 중간에서 모든 transaction을 담당해 주는 그런 직업입니다. 네. 네, realtor가 되시려면 일단 라이센스를 먼저 따셔야죠. 해당 지역에. 만약에 버지니아라면 버지니아, DC라면 DC, 모든 state마다 라이센스 규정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라이센스를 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미부동산협회 National Association of Realtors의 멤버가 회원이 되셔야 realtor가 되십니다. State에 따라 다른데요. 버지니아, DC, 메릴랜드는 조금 흡사한데요. 에이전트 라이센스를 따시려면 60시간의 교육 과정을 이수하시고 그 다음에 시험이 있고 internal 시험이 있고요. 그 다음 예비고사 같은 거죠. 그 다음에 PSI라고 해서 전국적으로 있는 그런 시험 센터가 있어요. 거기에서 국가고시를 치르시면 됩니다. 안 되죠. 안 되죠. 다, 그러니까 저희는 미국이 50개 주잖아요. 50개 다른 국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DC나 메릴랜드에서 부동산업을 하시고 싶으면 거기에 라이센스를 또 따셔야 되는데 한 가지 좋은 점은 뭐냐면 일단 저희가 시험 볼 때 두 과목이거든요. 하나는 부동산 법, 그 state 법, 그러니까 그 주의 법과 그다음에 또 하나는 부동산 원칙 개론이에요. 그래서 부동산 개론은 waive를 해줘요. 안 봐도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버지니아 걸 먼저 땄잖아요. 그러면 이제 DC에 가서 라이센스를 딸 때는 부동산 개론은 시험을 보지 않고 DC 법만 봅니다. 그다음 물론 제가 버지니아에서 licensee로 그 라이센스를 잘 가지고 있다, 나쁜 짓 하지 않고 잘 가지고 있었다는 걸 증명을 해야 돼요. 그 standing을. 그 다음에 메릴랜드 마찬가지로 메릴랜드 주법만 시험을 보시면 됩니다. 네, 말씀드렸지만 realtor는 licensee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licensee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sales agent, 하나는 브로커입니다. Sales agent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60시간의 과정을 이수하시고 그다음에 국가고시를 패스하시면 이제 라이센스가 되시잖아요. 그래서 sales agent로 해서 이제 transaction 하실 수 있는데 어떤 회사에 소속이 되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혼자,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한국은 보면 개인 부동산 중개소 그냥 열 수 있으시잖아요. 여기는 그렇지 않아요. 회사에 소속이 되셔야 돼요. 에이전트로서는. 그리고 지난 5년 중에 3년간을 풀타임으로 sales agent로 근무를 했다는 브로커의 증명이 있어야만 브로커 라이센스를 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브로커 라이센스를 또 따시려면 아까 sales agent는 60시간이었죠.
브로커 라이센스는 180시간입니다. 그래서 네 과목이에요. 그래서 하나는 뭐냐면, 그러니까 물론 그 아까 주법에 대해서도 다시 시험을 보지만요. 그 부동산 개론 부분이 이제 appraisal, 그러니까 그 집 감정, 그다음에 또 하나는 financing, 재정, 또 하나는 management, 그죠? management 하는 거, 경영에 대해서, 그다음에 또 하나는 부동산법, law에 대해서 네 과목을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financing하고 management를 제가 저희 부동산협회에서 가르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law는 attorney가 가르치고, 그 다음에 appraiser는 그러니까 집감정은 감정사가 가르치고, 그렇게 해서 제가 90시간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그 180시간을 이수하신 다음에 시험을 보시면 국가고시 패스하면 이제 브로커가 되는데 sales agent든 브로커든 라이센스만 갖고 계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거기다가 그 National Association of Realtor 전미 부동산 협회에 가입을 하시면 회원으로 그때는 realtor가 됩니다. Realtor라는 거는 뭐냐면요. 하나의 트레이드마크예요. 그래서 이 라이센스가 있는 데다가 거기에 첨부해서 내가 code of ethic, 윤리 강령을 따르겠다라고 선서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비자들이 realtor와 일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버지니아 같은 경우에도요. 버지니아의 라이센스를 가지고 계신 버지니아 전체 주에 라이센스를 가지고 계신 분 중에 70% 정도가 realtor가 아니세요. 한 30% 정도만 realtor세요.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비즈니스 카드 보셨을 때 realtor R 그 마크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먼저 보시면 간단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이제 그분들이 어려운 거는 뭐냐면 이 어떤 직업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real estate는 굉장히 경험이 중요하고 네트워킹이 되게 중요해요. 저희 그 realtor 커뮤니티에서, 그러니까 저희 업계에서 얼마나 알려져 있는가, 관계가 얼마나 좋은가, 그 realtor reputation, 명망이 얼마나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새 지금 inventory 없다고 하고 막 지금 multiple offer 들어가는데 사실 그 커미션을 나중에 따졌을 때는요, 5,000불, 10,000불 더 들어온다고 그래도 세금 내고 회사랑 나누면요, 저한테 떨어지는 거 100불도 안, 차이 없어요. 사실. 그러니까 그걸로 보는 게 아니고요. 집주인을 대변하는 listing agent 입장에서는 오퍼가 여러 개 들어왔을 때 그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일 명망 있는 realtor에서 들어온 오퍼가 뭔가. 왜? 그 사람은 끝까지 이 deal을 깨지 않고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다는 거를 자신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건 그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가 굉장히 중요한데 장롱면허 가지신 분들은 사실 이 업계에서 알려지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좀 우스갯소리인데 저 real estate 이 직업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실 한국말로 무슨 어떤 분이 하신 말씀드렸는데 되게 웃기지만 정말 맞는 말인데 저희들 센 언니들이거든요. 이 센 언니들한테 경험 없이 장롱면허 보여주셨다가는 굉장히 큰 코 다치실 수 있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명망 있고 경험 많고 그 다음에 많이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realtor랑 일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제가 이 부동산 업계에 몸담게 된 거는 저희 집을 사면서였어요. 제가 라이센스는 땄지만 뭐 아는 게 없어서 저희 멘토, 그러니까 20년 이상 그때 당시에 하셨던 그 미국 할머니 에이전트였는데 그분과 같이 하시는데 하다 보니까 그분보다 제가 더 열심히 잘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시작은 했는데 그분이 지금 돌이켜보면 misinformation도 많이 주셨고 특히 예를 들자면 Fair Housing Violation, 그러니까 그 주택 고용 평등에 대한 그런 그 우리 법이 있거든요. 연방법입니다. Fair Housing Law는 이거는 선택이 아니고 연방법인데요. 그거를 많이 위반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엔 네가 한국이니까 너는 애난데일 쪽에 집을 사는 게 좋겠다 라고. 저는 사실 그때 당시에 제 풀타임 job은 State Department에 있었기 때문에 DC에서 일을 해서 저는 사실 그 알렉산드리아나 알링턴 쪽에 집을 보고 있었는데 애난데일을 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큰 violation 중에 하나인 뭐 you fit right in, you fit right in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것도 커다란 violation이죠. 사실 fair housing이라는 건 뭐냐면 그분의 국가 출신이라던가 성별이라던가 또는 뭐 아이들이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하나는 뭐 sexual orientation이라던가 똑같이 평등하게 우리가 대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 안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또 하나는 제가 처음에 여기 와서 아파트를 구할 때 백인인 저희 남편한테는 아파트 신청서를 딱 한 장 주고 우리 남편 없을 때 제가 혼자 아파트 구경 가고 신청서 달라고 할 때는 저한테 보증인 세 명한테 편지 받아오라고 하면서 한 몇십 장 신청서 주고, 이거 fair housing violation인데 제가 그 당시에 몰랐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이런 차별 대우 받으시면 신고하셔야 돼요. <laughs> 법무부에.
좋은 팁인 것 같아요.
네. 네, 한인으로서 주의하실 부분 많이 있습니다. 정말 좋은 질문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 이민 1세대입니다. 제가 겪었던 걸로 봤을 때 제가 한국에서는 그 에이전트 개념 자체도 없었고 dual agent란 말을 저는 미국 가서 처음 들어봤어요. Dual agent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세일이라고 쳤을 때 집주인과 바이어를 동시에 대변하는 게 dual agent예요. 근데 메릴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게 불법입니다. DC나 버지니아는 아직도 합법이지만 이제 그런 추세로 가고 있거든요. 그런 방향으로. 근데 이제 dual agent가 물론 잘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100% 위험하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이런 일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최태은 씨, 우리 집 좀 팔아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아, 최태은 씨가 그냥 우리 집을 내놓기도 하고, 살 사람도 데리고 오셔서 나 커미션 좀 깎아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럼 그게 dual agent예요. 내가 집주인도 대변하고, 집주인의 이익을 대변하고, 바이어의 이익을 대변하고, 그게 양쪽을 한다 해서 dual입니다. 그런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것이 누구 편을 들 건데요? 제가 그 집을 팔기로 그 listing을 집주인한테 받았을 때는, for sale listing을 받았을 때는 집주인 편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집주인이 왜 집을 파는지, 집주인의 재정 상태가 어떤지 이런 모든 confidential informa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런 information을 하나도 저쪽에 disclose, 그러니까 알려주면 안 돼요. 그렇게 해서 집주인의 이익을 최대로 대변을 해서 최고의 가격과 조건으로 이 집을 팔아드리는 게 제 job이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바이어도 이익을 대변한다고 치면 누구 이익을 대변할까요? 바이어 입장에서는요, 제일 싸게, 좋은 조건에 이 집을 사게 해야 돼요. 그런데 저는 지금 집주인의 이익을 대변할 수도 바이어의 이익을 대변할 수도 없어요. 근데 그렇게 되는 건 미국 말로 my hands are tied라고 그러는데요. 그거 무슨 말이냐면 이쪽 사람 편도 못 들고 이쪽 사람 편도 못 들어요. 그러니까 사실 커미션을 깎으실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나를 위해서 충성을 다해서 끝까지 내 이익을 대변할 에이전트를 고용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십니다. 그게 집주인 입장에서도 바이어 입장에서도요. 그러니까 바이어도 어떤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면 아, 이 회사를 이용하면 나한테 리베이트 준대, 커미션, 이거에 혈안되지 마시고요. 사실 내 이익을 최대한으로 대변해 줄 사람이 누군가 그걸 보셔야 돼요. 그 많은 분들이 그 에이전트 커미션을 계산하는 건 굉장히 쉬우신데 그 위에 이외에 부대 비용 드는 건 얼마가 드는지 잘 모르시거든요. 은행의 비용이라던가 또는 또 변호사님의 비용이라던가. 그런데 만약에 자기 이익을 대변하는 그런 부동산인과 일을 하시면 사실은 그 부대 비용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많이 top producer이신 분들은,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거의 팀이 돼서 그런 분들 lender나 그 법률회사랑 일을 하기 때문에 좀 디스카운트를 받으실 수도 있으세요. Realtor 직업의 가장 좋은 점은요. 저의 개인적인 점은 굉장히 행복하게 만드는 직업이에요. 저도 또 상대방도 손님도. 그러니까 지금 저 같은 경우 20년 이상 좀 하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 말고 부모님의 자식들, 이 부모님이 옛날에 클라이언트한테 지금 자식들이 집들을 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좋은 게 뭐냐면 옛날에 부모님 세대에 옛날에 콘도 사고 타운하우스 사셨던 분들이 지금은 조금 더 이렇게 나이들 드시니까 경제적으로 더 잘 되셔서 제가 나이가 드니까 좋은 거는 realtor로서 손님들이 부자가 돼 있더라고요. 그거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집을 사실 때보다도 제가 정직하게 이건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based on this, 이런 자료들을 봤을 때 이거는 좋은 투자신 것 같아요. 해서 사셨던 분이 콘도 사셨던 분이 타운하우스 사시고 single home 사시고 또 그분들이 자식 소개시켜 주시고 이렇게 해서 뭐라 그럴까요? 제 인생을 같이 we are sharing our life together. 그러니까 인생을 같이 share, 같이 이렇게 커가는 거, 같이 인생을 공유하고 서로 행복해하고 더 좋은 집에 가서 너무 좋으시겠어요. 저도 너무 기분 좋고요. 그래서 그런 이 직업은 저한테는 굉장히 저도 행복하게 만드는 직업이고 손님 제 주변에 계시는 분들로 또 행복하게 만드는 직업이고요. 인생을 같이 나누는 그런 행복감 굉장히 좋은 직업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는 그 전 재산을 다루는 거, 큰 재산을 다루잖아요. 많은 경우에 전 재산일 수도 있고 일부일 수도 있지만 큰 재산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이 중압감, 책임감 굉장히 중요해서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부동산에 관련된 라이센스가 20개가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미국 전국에서 라이센스가 제일 많은 세 사람 중에 하나로 뽑혀서 어떻게 그러다 보니 제가 지금 이렇게 강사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그거는 어떤 중압감에서 시작된 거예요. 왜냐하면 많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제가 얼마나 뭘 모른다는 걸 알게 되더라고요. 뭘 모를 때는 제가 뭘 모르는지 몰라요. 그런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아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공부를 너무 하면 할수록 이 직업이 굉장히 무서운 직업이구나. 남의 재산을, 큰 재산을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내가 정말 잘해야 되는구나. 뭐 이런 중압감, 그런 게 중압감이 제일 어렵습니다.